안녕하세요. 캐디언스 시스템 김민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olid Edge 파트 환경의 sweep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Solid Edge를 띄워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weeping 도구는 우선 여기 추가라는 도구를 누르게 되면은 하단 메뉴에 sweeping이라는 도구가 있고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게 되면은 경로와 단면을 그려놓고 단면이 경로를 따라가면서 solid 형상을 만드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weeping 기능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스케치를 그리는 단계가 존재하는데 sweeping 자체에 있는 스케치를 사용하게 되면 나중에 수정할 때 좀 많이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추가에 있는 메뉴들은 전부 다 스케치를 먼저 그리고 저 도구를 사용할 겁니다. 스케치를 선택을 하고 저는 엑스제트면을 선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엑스제트면을 선택을 하고 여기에다 우선 경로를 그릴 건데요. 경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원호를 이용해서 그릴 겁니다. 자, 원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경로를 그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경로를 그릴 때 선과 선이 만나는 부분 또는 원호와 원호가 만나는 부분은 무조건 연결과 접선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안 들어가도 뭐 생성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안 들어가게 되면은 에러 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항상 접선을 선과 선 사이에다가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경로 스케치를 다 그렸기 때문에 스케치 닫기를 눌러서 경로 스케치는 완료하도록 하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단면 스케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면 스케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보면은 곡선의 수직인 평면을 이용해서 그리면은 좀 쉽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곡선의 수직인 평면을 이용해서 이 경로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여기 끝쪽에다가 원을 하나 그릴 겁니다. 그리고 다른 도구들과는 다르게 스케치에서 원래 평면을 돌리는 거는 권장드리지 않아요. 왜냐면은 그 실제 보이는 크기와 실제 만들어진 스케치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좀 그러한 부분들도 애로사항이 있어서 일반적인 다른 도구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화면을 회전하는 걸 권장드리지 않아요. 하지만 sweeping의 경우에는 이렇게 선과 평면이 끝나는 점에다가 스케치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화면을 살짝 회전하시면은 좀 쉽게 잡으실 수가 있고요. 마우스의 모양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모양이 떴을 때 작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 모양이 변했을 때 여기에다가 클릭해서 원을 그릴 거고요. 원은 오 밀리미터 정도 크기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케치 닫기를 누르고 sweeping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weeping 기능을 누르게 되면 옵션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우선은 이 두 가지 옵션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러 개의 경로와 단면을 사용할 건지 아니면 하나의 경로와 하나의 단면을 사용할 건지 하는 옵션인데요. 저희는 하나의 경로와 하나의 단면을 그렸기 때문에 위에 있는 단일 경로 및 단면을 사용해서 sweeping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른 뒤에 우선은 첫 번째 단계에서는 경로를 선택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경로를 선택해주고 선택이 끝났으면 수용 버튼, 그리고 단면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렇게 sweeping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기존에 있던 sweeping 형상은 지우고 여기에다가 다중 경로 및 단면 옵션을 사용하기 위해서 단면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선택을 하고 여기에서 곡선의 수직인 평면을 선택해서 이번에는 한 중간 정도 위치에다가 제가 사각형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각형을 해당 위치에다가 이렇게 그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요 끝나는 위치에다가 제가 곡선의 수직인 평면으로 다시 한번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원을 좀 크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원을 좀 크게 이렇게 십오 밀리미터 정도 그렸고요. 자, 이 상태에서 sweeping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단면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다중 경로 및 단면을 선택해 주셔야 되고요. 자, 확인 버튼을 누른 뒤에 우선은 경로부터 선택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경로 선택이 완료가 됐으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다음 단계로 진행을 하고요. 하지만 여기 다중 경로 및 단면에서는 꼭 주의하셔야 될 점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은 경로도 세 개까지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직 경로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다음 버튼을 눌러서 단면 단계로 넘겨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단면을 순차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게 되면은 다중 경로 및 단면을 통해서 이렇게 sweeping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sweeping에 대해서 알아봤었습니다. 이번 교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디언스 시스템의 김민성이었습니다.